자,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는 우리 도도 소영님 모시겠습니다. 예. 예, 제가 이분의 성함은 많이 들었는데 불타는 청춘 오공육공 모자를 쓰고 계신 분인가요? 예, 자기 소개 한번 해주시죠. 아니, 좀 마이크 좀 키워주세요. 저 준비하시는 분들. 아,
예, 불타는 청춘 우리님들 모두 반갑습니다. 지금 응원하고 계시죠? 네, 연습한 만큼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 우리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
예, 예, 얘가 좀 대단히 소심한 놈인가 봐요. 아, 아. 가운데 그 중요한 부분은 만지지 마세요. 예, 남자라 그래요. 여자가 꼭 잡으니까 꼭 그러시, 거시기하네. 예, 가운데 부분은 잘 만져주지 마시고 모가지만 비틀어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여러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숨어오는 바람 소리.
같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 새우네. 김이 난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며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 우는 바람소리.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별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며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 우는 바람소리.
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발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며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 우는 바람 소리. 감사합니다.
예, 예, 숨어오는 바람.